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Silence is Golden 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발 말을 하지 마세요. 말을 정말 하지 마세요. 수업에 관한 말 이외에는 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저는 인생을 살면서 한 서른 중반 그때에 어떤 걸 깨달은 적이 있냐면, 와, 벙어리가 은혜 받았구나, 뭐 이런 느낌? 벙어리는 저주받은 사람이 아니라 은혜를 받은 사람이구나. 왜? 벙어리는 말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말을 안 하고 사는 게 말을 많이 하고 사는 그런 삶보다 훨씬 더 은혜로운 삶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정말 이 입으로 망하는 사람, 이게 진짜 너무너무 많아요. 많아요. 망했다? 아, 입 때문에 망했어. 입으로 망하는 사람들이 정말 엄청나게 많고, 요즘에는 또 기기가 엄청 발달했잖아요. 온갖 기기가 다 있어. 그러니까 뭐 소형 녹음기, 소형 뭐 소형 녹음기도 뭐 볼펜, 볼펜으로 나온 것도 있고 뭐 안경에 부착된 거 있고 뭐 다 있어. 그러니까 이 녹음을 하겠다고 마음만 먹으면 진짜 이십사 시간 다 녹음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요즘에 뭐 이렇게 완전히 뭐 문제가 된 그 모든 것도 그 사람이 옛날에 했던 말. 요즘에는 또 핸드폰이, 전화기가 다 이제 녹음 기능이 기본으로 이제 깔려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옛날에 나한테 했던 말, 좋은 관계 아니면 빼먹을 게 있을 때는 그냥 지나갔는데, 이제 관계가 이제 틀어지거나 이제 나쁜 관계로 전환이 됐을 때 그걸 써먹는 거지. 그래서 진짜 말 때문에 망하는 사람들이 정말 너무너무 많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이게 누군가로 특정이 되어져서는 안 되니까 제가 두리뭉실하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영어, 영어 뭐 설명회 뭐 이런 것 때문에 엄마들을 이제 쭉 이제 모시고 영어 설명회를 하는데, 한 엄마가 너무 의심증이 너무 많아. 의심증이 너무나 많고 우리 동네에 새로 생긴 이 선생님에 대한 그런 의심증이 너무나 많아. 그 사람을 잘 믿지를 못해.
그래가지고 어떤 질문을 하냐면 이런 질문을 하는 거야. 아니, 뭐 설명회에 와서 선생님 하는 말씀을 들어, 들어보면 이 학원을 보내고도 싶은데 선생님의 그 뭐 애들을 가르쳤던 경력이 그렇게 오래 되질 않아가지고 혹시 우리 애가 선생님 거 듣다가 영어 울렁증에 걸릴 거 걸리면 어떡하죠? 아니면 뭐 선생님 강의 듣다가 선생님 학원에서 이제 선생님 강의 듣다가 영어 울렁증에 걸리면 어떡하죠? 아니면은 영어 거부증에 걸리면 어떡하죠? 뭐 그런 걸 말을 했다는 거지. 선생이 선생 아니 아니 엄마가 선생 앞에다 놓고. 그러면 그걸 들은 선생은 기분 좋을 선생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엄마가 그냥 그런 식으로 말을 한 거야. 그러니까 이 선생도 이제 이걸 들어보면 기분이 나쁜 거죠. 그래서 사실 이런 엄마 말고도 우리 학원 새로 생겼다고 들어오고 싶어 하는 애들도 많고 문의도 많은데 생각을 하는 거야. 내가 이 사람의 자녀를 꼭 우리, 음, 우리 학원에 들일 필요가 있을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이제 문의를 준 거예요, 저한테. 그래가지고 이 선생님이 이제 그러고 싶은 거야. 그냥 우리 혹여라도 또 들어와서 말썽 피우면 안 되니까 또 뭔가를 꼬투리를 잡고 또 문제를 일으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 선생님은 그냥 들어오기 전에 그냥 전화나 문자로라도 그냥 커트를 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너무 걱정이 되시면 어, 들어오지 않으셔도 된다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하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나하고 이제 의, 짧게 이제 의논을 했는데 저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그냥 가만히 있고 내가 가만히 있었는데도 우리 학원에 다니겠다고 이제 최종 결정을 해서 그 아이를 보내잖아요. 우리 학원에 이제 내가 운영하는 이제 학원에 이제 보냈다고 쳐. 그러니까 보통은 그 엄마도 약간 독특한 거야. 보통은 학원 같은 경우 다니다가 보니까 우리 애하고 안 맞고 이렇다면 그냥 끊으면 되잖아. 그게 뭐 일주일이 됐건 한 달이 됐건 그냥 끊으면 되잖아. 만약에 일주일 만에 끊었다면 뭐 환불을 받을 수도 있고 이건데, 근데 이 엄마의 걱정 많은 엄마의 이런 마음 상태가 어, 정말 독특하다. 그냥 가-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어, 한번 다녀보다가 우리 애하고 맞질 않고 이, 뭐 선생이 자기가 생각할 때 이상하다 싶으면 그냥 끊으면 될 텐데, 이거는 들어오기도 전에 우리 애가 여기서 어, 공부하다가 영어 울렁증에 걸리면 어떡하죠? 뭐 영어 거부증에 걸리면 어떡하죠? 뭐 이런 걱정을 하고 있으니 이 엄마도 독특한 엄마 아, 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 선생님은 좀 찜찜한 거죠. 그래서 들어오기 전에 커트를 하고 싶은 거야. 그런데 제가 그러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냥 가만히 있어, 있, 있으라고. 그냥 가만히 있는데 그쪽에서 결정을 내렸어. 이 학원에 다니기로. 그러면 그냥 성심성의껏 그냥 가르치라고. 어, 그냥 성심성의껏 가르치고, 그러다가 나가면은 선물 하나 주라고. 음, 선물 하나 주고 그냥 어, 잘 가렴 이렇게 하라고. 그러고 끝내면 된다고. 근데 이 선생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좀 다른 애들이 들어오고 싶어 하는 애들도 많고 이 엄마도 독특하고 너무 걱정도 많고 이러니까 커트를 하고 싶은데, 그게 마음이 좀 그렇겠죠. 근데 이 말이라는 게 말로 하는 말은 사십 퍼센트고 이 몸으로 행동하는 거 있잖아요. 몸으로 행동하고 이러는 게 육십 퍼센트 이상의 이제 어 이제 대화의 수- 수단이 되는데, 그래서 그랬어요. 어, 그 다음에 엄마가 애를 데리고 한번 더 와 보고 결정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그때 이 선생님은 커트를 하고 싶은 거야. 그런데 그랬어요. 그러세요? 라고 말을 하라고 그랬어. 그래서 애를 데리고 이렇게 왔는데 선생님은 수업적인 말 이외에는 하지를 말라고. 음. 그러니까 그 엄마가 물어보고 어, 수업적인 거 이외에는 뭐 거기에다가 막 사족을 붙여서 절대 말을 하지 말라고. 그러면 벌써 이 엄마하고 아이도 느낄 거 아니야. 수업적인 거 이외에는 말을 안 하고 별로 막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뭐 이런 것도 안 하고 그러면 느끼겠지. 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왔다. 그러면 그냥 잘해주라고. 그리고 수업 시간에 수업 이외의 말은 하지도 말고 그냥 잘해주라고. 그리고 혹시나 빠른 그런 뭐 그러니까 뭐 한 달 만에 아니면 두 달 만에 이렇게 좀 빠르게 어 나간다면 그냥 선물 하나 작은 선물 하나 해주고 좋게 어, 내 보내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이라는 게 나는 상대방을 위해서 해준다고 이제 오지랖 부린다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상, 상대방이 기분 나빠하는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 생각대로 생각을 하고 세상을 자기 생각 안에서 판단을 하고 사는 세상이니까. 그래서 전 지구에 뭐 팔십억 명이 산다면 그, 그 모든 사람들이 자기 세상에서 자기 생각에 의해서 굴러가는 세상 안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말은 많이, 아무리 상대방을 위하는 말이라고 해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적게 하는 게, 음, 좋다. 그리고 가끔씩 따뜻한 작은 이런 선물을 차라리 주는 게 말로 막 하는 것보다 좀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칭찬 이외의 말은 어, 뭐 상대방을 뭐 생각한답시고 이렇게 많이 말을 하지도 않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는 선생님들도, 그러니까 저도 말에 대해서 굉장히 실수도 많이 하고 뭐 이런 사람이고 지금도 많이 하는 사람인데, 어, 제가 뭐 더 나은 삶을 살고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냥 요즘은 말을 적게 하고 사는 편이 훨씬 낫겠다. 뭐 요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 아무튼 상대방을 위한다, 위하는 말이라고 할지라도 어, 요즘에는 그 말로 하는 모든 것이 꼬투리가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좀 말은 수업적인 거 이외에는 좀 적게 하고, 그다음에 칭찬의 말, 요 정도는 하되 어, 그 이상은 오지랖을 부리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다. 뭐 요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이런 말이에요. 세상에 말을 할 수 있는 건, 표현할 수 있는 건 정말 너무너무 많은데 이런 류의 선생님들이 있어요. 제가 제일 하수라고 보는 이런, 보는 선생님들이 이런 류의 선생님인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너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나 너 못 가르친다. 이런, 나 너 못 가르친다. 이 학원에서 너를 어, 내보낼 거야. 뭐 요런 류의 말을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나는 애들 명수에 연연하지 않는다.
나는 언제라도 너를 내보낼 수 있다. 너가 그런 식으로 태도가 안 바뀌고 계속 그런 식으로 하면 나 너 못 가르친다. 이 학원에서 나가야 된다. 뭐 이런 류의 말을 하는 사람들. 그런 류의 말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애들이 나갈까봐 전전긍긍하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애들 명수에 집착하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맨날 걱정을 하는 거야. 애들이 나갈까봐. 애들이 나가면 안 되는데 더 들어와야 되는데 애들 명수에 엄청나게 집착을 하고 이런 사람들이 보통 자기가 걱정하는 게 말로 툭 튀어져 나온다. 음, 그건 진짜 진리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선생님들은 애들 명수에 엄청 민감하고 어, 민감하고 애들을 잡고 싶어서 정말 안달난 그런 선생님일 가능성이 많아. 그런데 이것과 반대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런데 애들한테 그런 말을 하잖아요. 백발백중 나가요. 예. 그러니까 자기가 걱정하는 걸 자기가 말을 한다니까? 자기가 자기의 미래를, 미래에 대해서 너무나 걱정하는 것이 말로 투영돼서 나온다니까? 그래서 정말, 어, 애를 꾸짖고 나무라고, 뭐 애를 위해서라고 할 수 있는 말도 이 세상에 말이 얼마나 많아. 진짜 너무너무 많은데, 계속 문자 오네. 어, 너무너무 많은데 왜 그 많고 많은 표현력 중에 그 아이의 태도를 꾸짖거나 나무라면 될 것이지 왜 그것을 학원을 떠나는 것과 매치를 시켜서 말하냐고요. 애가 학원을 떠나고 싶어 하는 그 마음이 있잖아요. 그러면 학원에 나무라고 바, 나무라고 바지가랭이를 어, 붙들고 이렇게 있어도 걔는 나가는 애야. 어. 그런데 왜 거기다가 <laughs> 대고 뭐 세상에 진짜 많고 많은 표현이 있는데 그냥 그것만 나무라면 될 것이지. 너 이런 식으로 하면 이 학원에서 나가야 된다는 둥 내가 너를 못 가르친다는 둥 왜 이런 너무나 당연한 말을 왜 그렇게 애들한테 하고 있냐고요. 이것 이것하고 비슷한 게 여자가 남자하고 그 연애하다가 이제 싸웠다고 뭐 헤어지자고 하는 마음에도 없는 헤어지자고 하는 뭐 이런 여자들이 결국은 헤어지더라. 결국은. 어. 그러니까 그 여자는 그게 두려운 거야. 헤어질 것을. 그걸, 그걸 두려워하고 있는 여자야. 자기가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그런데 어떤 갈등이나 이런 게 있으면 그게 정말 미래를 예언하는 말이라니까? 그냥 많고 많은 말 중에 왜 헤어지자라는 말을 하냐고.
그냥 이 사람이 어떤 태도가 잘못됐으면 그 태도가 정정됐으면 좋겠다라든지 그런 것을 표현할 수 있는 말이 엄청나게 많잖아. 근데 왜 툭 하면 헤어지자고 그러고 그렇게 말을 하냐고요. 그러면 결국은 백발백중 헤어진다. 예. 아무튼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정말 말을 엄청나게 줄여라. 음. 말을 엄청나게 줄여라. 그것이 상대방을 위하는, 위하는 말이라고 할지라도 줄여라. 차라리 말을 하지 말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라. 차라리 그게 훨씬 낫다. 괜히 말하면 그 잔소리가 되고 말하는 사람은 음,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말이라고 할지라도 말을 함으로써 상대방을 변화시킬 수는 없다. 그리고 요즘 너무 세상이 무섭다. 기기도 너무나 많이 발달했다. 그래서 어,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말을 안 하는 게 훨씬 좋다. 그리고 세 번째로 침묵은 정말 silence is golden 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이 너무 건방지고 이거는 학생으로서 선생을 대하는 게 아니고 막 말을 함부로 하고 너무 건방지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하수는 거기다 대고 너 뭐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쳤냐는 둥 그렇게 뭐 너를 키웠냐는 둥 막 성질을 내면서 싸우지만 고수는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아무 말도 안 해요. 사실 침묵이 훨씬 더 무서운 거거든요. 그리고 애들도 그걸 느껴요. 애들도 침묵이 훨씬 어 뭐랄까 무게감이 있다라고나 할까, 그런 걸 느껴요. 주위에서 혹시 카리스마가 넘치는 그런 사람이 혹시 있다면 그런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 말을 그렇게 많이 하는지, 그 사람이 화를 그렇게 자주 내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백발백중 사람들이 카리스마를 느끼는 그런 사람은 화도 많이 안 낼 뿐더러 조용한 사람입니다. 조용한 사람일수록 어떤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이런 게 있어요. 예. 맨날 화내고 성질내고 이런 사람은 카리스마가 느껴지지 않아요. 그냥 또라이처럼 보이지. 그래서 애들이 그렇게 약간 선생한테 내가 생각할 때 아무렇게나 막 정말 자기가 할 말 못할 말 다 하고 만약에 이런 아이가 있다면 차라리 침묵을 해보세요. 아이들은 침묵을 못 견뎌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수업에 관한 건 알려주지만 그 이외의 것은 다 침묵을 하세요. 침묵을. 그러면 아이들이 어느 정도의 그런 무게감 그런 것을 느끼면서 좀 조금씩 조금씩 좀 교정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침묵을 하는 것이야말로 욕하는 것보다 더 센 무게감이 느껴지는, 예, 그런 게 있더라고요. 한번 짖는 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 이런 속담도 있잖아요. 예. 짖는 개는 자기가 쫄려서 미리 미리 자기를 커버하느라고 짖는 거죠. 진짜 물어뜯는 개는 조용히 있다 그냥 물어뜯어 버립니다. 네, 그런 걸 한번, 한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뭔가 무게감이 있고 카리스마를 느끼게 하고 싶고 그렇다. 그러면 오히려 막 애들한테 막 뭐라고 하거나 뭐 이런 거보다는 오히려 침묵을 하면 아이들이 좀 더, 어, 좀 더 어렵게 느끼고 요런 게 살짝 있는 것 같아요. 만만하지 않게 느끼고. 예, 오늘은 이런 침묵의 중요성, 말을 적게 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 예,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